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알차고 보람찬 하루를 시작하며 그 어떠한 어려운 경제활동 속에서도 크나큰 미래를 그리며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갈 수 있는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정말 이 돈이라는 것, 네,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거두어 갈 수 있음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장기 투자를 이어가고 있으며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림으로써 주식 투자에 따라 엄청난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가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오늘도 정말 중요하고 우리가 큰 돈을 벌기 위한 배당금 관련된 돈의 흐름을 파악하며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삼성전자 특별 배당금, 이러한 이제 잉여 흐름에 따르는 돈의 흐름, 네, 이러한 부분을 좀 파악하고요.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네, 바로 정말 중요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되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는데 정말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시면 좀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역대급 배당, 은행보다 낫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실 우리 일반 개미 투자자라면 은행에 돈을 묶어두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21세기가 다가온 만큼 은행에 돈을 묶어두는 것은 나의 자산의 가치를 깎아먹는 것이다. 결국 지금은 증시가 답답할지언정 이 또한 지나가리. 결국 우리에게는 크나큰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삼성전자의 이러한 올해 잉여 현금 흐름에 따라 특별 배당에 대한 발표도 조금씩 조금씩 외신들의 보고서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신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좀 파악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3개년 주주 환원 계획이 어떻게 보면은 삼성전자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실적치에 상당히 크나큰 반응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고, 실로 FN 가이드에 따르면 삼성전자 잉여 현금 흐름은 무려 28조 원에 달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금액이 상당히 크죠. 28조 원. 이 돈이 다 어디로 갈까요?
삼성전자의 잉여 현금 흐름이 현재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는 데 있어서는 투자 비용을 제외한 것으로 대부분 기업의 주주 환원의 주요 재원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투자 금액을 막대한 금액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재용 회장의 판가름 갈 수 있는 확실한 부분이 아니면 아직 M&A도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된다면 우리에게 정말 크나큰 특별 배당금이 지급될 수 있으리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2021년이었죠. 저도 요때는 정말 쏠쏠했는데요. 혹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 특별 배당금 받아보신 분 계시나요? 요 시점에 정말 삼성전자가 무려 주주 환원 계획을 발표를 하면서 3년간의 잉여 현금 흐름의 무려 50%를 배당 재원으로 측정을 하고 매년 대략적으로 9조 8천억 원, 총 29조 4천억 원의 현금 배당을 실시했습니다. 현금 배당을 한 이후에 배당 재원이 남을 경우에는 추가 환원을 실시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삼성전자가 반도체 업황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는 막대한 투자를 강행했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에게는 특별 배당금 지원이 조금은 아쉽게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삼성전자의 실적, 지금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HBM을 비롯한 DDR5 이러한 이제 반도체 시장과 더불어 AI, 로봇, 그리고 M&A가 진행이 된다면 정말 엄청난 배당금을 우리는 지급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로 외신들의 보고서 또한 그렇게 지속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고요. 현재 실로 이제 주주 환원 계획대로 삼성전자가 이 특별배당금 무려 10조 7천억 원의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당시 특별배당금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잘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한 주당 얼마인가요? 대체적으로 361원, 362원 이러한 등하락의 편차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근데 이제 특별배당금으로 적용이 되면요, 이 361원이었던 이 금액이 무려 1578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네. 무려 거의 4-5배 되죠. 네. 근데 요에 따라서 이제 배당금이 이제 354원이었거든요. 네. 특별배당 플러스 배당금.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합산을 하면요, 한 주당 1932원을 지급을 했습니다.
상당히 크나큰 돈이죠. 네, 이런 것처럼 특별 배당 기대감이 주가 상승의 이제 전말 여부에 따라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올해 심각했던 이 반도체 업황 침체가 조금씩 조금씩 개선되고 실로 이제 내년부터는 더욱더 크나큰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는 정말 반등의 기대치에 따라 긍정적으로 작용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삼성전자는 영업이익 전망치에 따라 무려 33조 9천억 원을 넘길 수 있는, 대체적으로 퍼센티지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삼성전자가 슈퍼사이클 2018년도에 완전히 날아다녔습니다. 이런 슈퍼사이클의 기점에 따라 무려 369%이죠. 무려 369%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영업이익 전망치는 전년 대비 45.6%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에 따라 삼성전자의 반도체 영업이익은 올해 15조 원의 적자에서 내년에는 12조 원의 흑자로 돌아서며 15조, 20조, 25조로 가파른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내재적인 분석에 따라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러한 증시의 형태는 우리가 첫 번째 목표로 삼고 있는 10만 전자를 돌파하고 두 번째 15만 전자, 20만 전자를 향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돌파구를 이끌어갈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증시의 형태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너무 크게 걱정을 하며 주식 투자를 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차피 증시라는 것은 등하락의 편차가 있고 미래성, 네, 항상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미래성 가치가 없다면 주식 투자를 할 필요가 없겠지만 미래성 가치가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크나큰 복리효과에 따라 상당히 긍정적으로 주식시장의 현황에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차근차근 하나씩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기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 인프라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과 만들지 않는 사람은 향후 우리의 삶, 돈이 많든 적든 행복의 수치를 바꿀 수는 없지만 조금 더 안락한 삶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자본주의의 사실이죠. 그래서 자본주의에 살고 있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저는 충분히 저와 함께 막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간다면 성공적인 주식 투자 이끌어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